안녕하세요. 사격티비입니다. 오늘은 데저트 글록 그리고 베르타 뭐였더라? 어 일단 글록, 데저트, 아 이건 데저트 이글이에요. 데저트 이글, 베르타, 글록을 가지고 한번 사격을 해볼 건데 누구를 해볼 거냐면 우리의 귀여운 강아지 깡아 깡아 강아지가 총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응가가 아니라 총 맞을 준비! 야! 네, 강아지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네, 강아지를 이렇게 세웠거든요. 자, 보이시죠? 자, 이제 여기 위에서 네, 자, 강아지 보이시나요? 강아지 안 보이시면 자, 이제 강아지 보이시죠? 강아지 보이시죠? 한번 데저트 이글로 한번 강아지를 사격해 보겠습니다. 자, 강아지를 어떻게 보냐면, 자, 여기에서 어짜 이쯤, 자, 이쯤에서 이렇게. 네, 강아지 보이시죠? 강아지 보이고 저도 보이고. 자, 어, 됐다. 자, 저 보이시죠? 한번 사격해 볼게요. 너무 가까이니까 제가 살짝 뒤에 있을게요. 먼저 비비탄을 장착해 놓을까요? 비비탄 두 발만에 저 강아지 맞춰보겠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이승우가 되게 잘 썼는데 좀 못했어요. 자, 됐습니다. 자, 비비탄을 이 정도 채웠습니다. 네, 데저트 이글로 사격 개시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할 때는 조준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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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여기쯤을 여기를 여기랑 맞춰주는 겁니다. 알겠나요? 여기 속에 이게 들어와야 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저는 여기 있어요. 그리고 강아지는 저쪽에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아, 강아지가 안 보이는구나. 으쌰, 강아지가 보, 조금 세우고, 으쌰. 자, 이제 보이시죠? 어, 토끼가 대신 보이는 것 같은데. 아, 못 맞췄습니다. 꽤 어렵네요. 아, 또 빗나갔습니다. 오, 맞췄습니다! 네, 데저트 이글 대성공! 자, 이제 글록, 글록, 글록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저트 이글은 좀 커서 해적 같은 사람이 쓰는 건데, 글록은 정확도가 꽤 좋은 총인데요. 정확도가 꽤 좋습니다. 그리고 베레타도 정확도가 좋은데 글록, 글록은 그렇게 작아서 많이 쓰는 총이고, 그리고 데저트 이글은 정확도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파워가 셉니다. 하지만 이 글록은 파워가 세지가 않습니다. 베레타는 영국의, 영국 경찰들이 쓰는 건데 사람이 꽤 많이 썼죠? 자, 글록은 여기, 여기와 여기가 또 마찬가지로 맞추게 되는 겁니다. 자, 네, 바로 맞췄습니다. 글록 대성공! 자, 이제 마지막 베레타. 베레타는 영화에서 자주 나오는 총인데, 베레타, 베레타 한번 가보겠습니다. 베레타 탄창 이렇게 생겼고요. 베레타 꽤 좋아요. 베레타는 정확도도 좋고 파워도 좋아서 꽤 좋은 총이에요. 음, <laughs> 그리고 베레타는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총이죠. 베레타 꽤 좋은 총이에요. 여러분, 베레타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베레타는 정확도 좋고 파워도 좋은 최고의 권총이라고 할 수 있죠. <clears throat> 파워가 데저트 이글보단 좋은 건 아니지만요.
그리고 이거 되게 장전하기가 어려워요. 이거 되게 옆으로 많이 빼야 해요. 자, 아까 데저트 이글 했을 때처럼 데, 베르타가 근데 멀리서 안 좋은 종이거든요. 멀리서는 안 좋아요. 베르타 한번 쏴보겠습니다. 어, 이제야 맞춘. 와, 봐봐요. 베르타 파워가 되게 좋아요. 자, 이제 그러면 어디 한번 더 센 것을 골라봐야겠습니다. 데저트 이글. 데저트 이글 파워가 좋습니다. 파워 일 점. 클럽 조, 조준 되게 정확도 좋습니다. 일 점. 파워, 조준이 다 좋습니다. 베르타 이 점. 자, 그리고 스피드. 스피드는 글록과 베르타가 일 위를 차지하고, 아니 뭐래, 글록과 베르타 이거 세 개가 일단 되게 빠른 건데, 그리고 케이투 소총은 되게 세요. 파워가 좋아요. 하지만 사, 저, 사격총이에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게 바로 케이투 소총입니다. 장전하기가 되게 어렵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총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펌프 샷건. 이건 그냥 제가 조준경 총, 어, 저격 총이 없어서 그냥 이거를 갖고 있거든요. 십오 배열 스포크. 원래는 여기다가 탄창을 끼는 게 아니에요. 이 펌프 샷건은 한 이쯤, 한 이쯤, 이쯤에다가 총알을 네다섯 개 넣어요. 그 다음에 장전 팡! 이거요? 이거는 스피드가 꽤 좋습니다. 케이투는 파워가 좋으니 여러분도 많이 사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사격TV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 오, 역시 총은 사격TV. 슉슉.